이길 수 있어? 얘기해봐.
Tem que fazer.
그래 축구를 하지.
Isso é futebol.
겁나?
이제 지원 형이 크로스 올려주고 후이즈가 저한테 떨궈줬는데 이제 가슴 컨트롤 한번 잡았을 때 그 뒤에서 수비가 이렇게 몸을 이렇게 던지는 그런 느낌을 받아가지고 그 순간적으로 오른발로 한번 더 접어가지고 그래서 슈팅 때려서 넣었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겼어야 되는데 이기질 못하니까 막 자랑을 딱히 하진 않았는데 그냥 많이 축하받긴 했어요. 연락이 오더라고요.
누구한테 누가 제일 축하해줬나요? 동료 선수 중에.
동료요?
네. 성남 선수 중에.
제 친구들 있거든요. 준상이, 준성이, 태양이. 애들이 제일 좋아해줬지.
이준성 선수가 엄청 부러워했을 것 같아요.
준상이요?
네.
준상이 저보다 빨리 데뷔골 넣었었으니까. 제 자리가 좀 프리 포지션에서 볼을 받아가지고 볼을 잡았을 때만큼은 최대한 공격적으로 팀이 좋은 공격적인 상황을 만들 수 있도록 서포트 해주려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수비할 때도 후이즈랑 저랑 투톱 이렇게 센터백 압박 몰고 막 하는 거 제일 집중해서 하고 있어요.
너무 좀 신흥민이야, 신흥민.
인사해 여기 팬들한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짜 오랜만에 뵙네요. 두 분 다.
네. 성욱이 형은 뭐 열심히 좀 해요, 형.
오랜만이지.
맨날 다쳐가지고.
요즘도 붕대 많이 가나요?
지금 거의
아, 그러네.
아, 이거는 이거, 이게 논란이 되는데 원래 안 했어요, 이렇게. 다쳐서 그래요.
어 그때 그렇게 수술하고 나서 이제 뭐 재활하고 치료에 집중해가지고 한 구월 말인가 이제 팀에 들어와서 이제 각도 운동하면서 이제 조금씩 이제 뛰는 거 하고 그렇게 했던 것 같고, 지금 상태는 몸 상태는 뭐 괜찮은데 이제 어깨 상태는 백 퍼센트라고 할 수는 없는데 그래도 지금 계속 이제 어깨 운동을 하면서 지금 재활 운동을 계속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복귀했을 때 좀 부담감이나 이런 거는 없는지 궁금합니다.
어, 뭐 부담감이라기보다도 일단 감독님께서 이제 명확하게 기준을 잡아주시고 계시고, 그리고 또 거기에 따라서 저희는 지금 선수들이 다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뭐 누가 들어가도 다 자기 역할을 할 수 있는 선수들이고 지금 조금 팀이 조금씩 단단해지고 있는 중이어서 네, 뭐 딱히 뭐 부담감이나 이런 건 없었던 것 같아요.
오늘 주인공 누구일 것 같으세요? 예상 가능하시겠어요?
장영기?
역시.
맞아요? 아니 뭐 영기가 요즘 많이 올라와가지고 지금 골도 넣고, 제가 개인적으로도 이제 너무 이뻐하는 동생이고 또 축구적으로도 너무 가진 게 많은 선수고 천재성이 약간 있다고 생각을 늘 하던 선수여서 어, 지금처럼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은 발전 가능성이 너무 크지 않을까 싶은 선수입니다.
맞아요.
제가 이렇게 한 명단에 다시 든 지 한 오, 오 개월, 육 개월 정도 된 것 같은데 뭐 그동안 뭐 잦은 부상도 있었고 또 열심히 뒤에서 묵묵히 훈련한 것도 있었지만 뭐, 뭐 나중에 경기를 하다 보면은 아시겠지만 뭐 포지션 변화도 지금 가져가 갖고 뭐 거기에 대해 좀 많이 공부하고 또 노력하고 있어 갖고 네, 그렇게 지내왔던 것 같습니다.
그때는 기억하기로는 윙포워드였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네네.
어떤 쪽으로 좀 포지션 변화나 그런 게 있을까요?
근데 뭐 한 칸 밑에 이제 양태양 선수 그의 자리를 이렇게 조금 보고 있긴 한데 네, 왼쪽 백으로 일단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처음에는 뭐 어색하지가 않았어 갖고 원래 늘 하던 뭐 어렸을 때 뭐 했던 포지션이었어 갖고 또 감독님도 이렇게 코치님들하고 또 이렇게 잘 이렇게 코칭 포인트를 또 잘 자세히 알려주시니까 개인 면담도 하고 하니까 더 이렇게 펴, 지금 오히려 더 편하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계속 보완은 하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공격과 수비를 해야 될 것이 많이 무너져 있어서 어, 수비하는 것들도 뭐 계속 건드리고는 있는데 어, 하지 말아야 될 뭐 개인 실수에 대한 실점들이 너무 많아서 그게 지금 뭐 성남의 결과가 아닌가 싶은데 저 또한 그거에 초점을 맞춰서 열심히 하고 또 대안을 지금 준비하고 있고 어, 두 골 넣고 한 골 먹어서 이기면 되는데 세 골을 먹어버리니까 지금 문제거든요. 그래서 실점을 좀 줄이는 방향으로 좀 계속 준비를 하고 있고 공격은 뭐 지금 우리가 준비했던 것들을 좀 더 어, 대응하기 상대가 어렵게 그렇게 좀 하려고 계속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기조, 수비하는 기조에서 조금 조금의 변화는 있어요. 조금 조금의 변화는 있는데 큰 틀을 바꾸고 싶은 생각은 없고, 그것이 결국은 공격을 할 수 있는 힘이 된다고 저는 보니까 거기에 우리가 이제 세분화해서 조금 더 우리 거를 좀 찾아내고 만들어내는 과정이라고 봅니다. 어, 그런 과정들을 어, 빨리 좀 결과를 낼 수 있게 만들어내는 게 또 제 역할이고 최선을 다해서 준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말씀을 감독님이 다 하셨고 우리도 본인들이 알 거야. 오늘 경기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지? 자, 화이팅 하자! 떨어질 때는 그냥 어, 골문 쪽으로 어, 골대 기준으로. 이거 아니죠? 어, 어, 아니, 아니. 자기 위치별로 자기가 해야 될 것들 다 정해졌기 때문에 원진이는.
Now or never 승리하라 두호 경남! 사회공헌활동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준비하셨습니까?
팬 여러분, 현재 경기장 우편으로는
하나은행 K리그 이천이십사 경남에프씨와 성남에프씨의 경기는 오 대 일로 우리 경남이 대승했습니다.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학교 운동하고 출근하고 학교 가서 놀아야 되는 사람들인데 일요일 밤에 다섯 시간 걸려서 여기 와가지고 비 맞으면서 우리도 다 알아요.
각별히 천천히 이동해 주시고요. 밀지 마시고 안전하게 퇴장 부탁드리겠습니다.
올 시즌 끝난 거 다 알고 지금 우리 몇 달째 못 이기고 있는데 우리가 언제까지 이거를 다들 이걸 당연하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우리 팀의 경기 결과 그대로 그 기분을 가지고 일상생활을 해요. 그 정도로 우리한테는 이 팀이 그런 존재예요.
네, 우리 선수들 승리의 알레타임 먼저 함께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이십 년 넘게 축구 보신 분들도 계시는데
어깨 돌려주세요.
이 부 리그 최하위라는 순위는 다들 처음 보시는 순위거든요. 그런데도 우리는 여러분 위해서 지금 이제 막 기반 다지는 단계라서 아직 비완, 비완성 단계인 것도 다 알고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세 경기 남았어요. 원정 두 경기, 홈 한 경기 남았잖아요. 제가 진짜 간곡하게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남은 세 경기만큼은
네, 우리 선수단 인사드립니다.
주말 하루 다섯 시간 걸려서 여기까지 와서 여러분을 위해서 우리는 또 응원할 거예요.
선수단 인사!
그 어디가 됐든
이어서 승리의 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순위와 상관없이 우린 계속 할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뛰어줬으면 좋겠어요. 여기 있는 사람들 위해서 남은 세 경기만큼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제발 저희를 위해서 뛰어주세요. 오늘 고생 많으셨고 이제 바로 주중 경기 있는데
네, 우리 여러분 가운데로 최대한 조금씩 와주시고요.
수요일날 조금은 달라진 모습으로 뵙고 싶습니다.
하나, 둘, 셋, 외치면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늘 완패를 한 것 같아요. 어, 굉장히 어, 뭐 표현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이 경기장 안에서 보여지는 것들이 어, 굉장히 좀 지금 현재 우리 순위가 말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빨리 바뀌어야 되는데 뭐 바뀔 수 있도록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몸 상태 뭐 좋지도 나쁘지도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워낙 그때 좀 뭐 좋은 상황에 들어간 건 아니어서 그리고 또 너무나 짧게 뛰기도 했고 그래서 근데 평소에 이제 뭐 훈련하고 이럴 때 몸 상태는 좋아가지고 좋습니다 지금. 뭐 우선 기존 선수들도 다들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하고 있었고, 네, 뭐 제가 지금 생각하는 부분은 조금 더 팀이 좀 단단해졌으면 좋겠다고 지금 스스로 생각하고 있고, 그러기 위해서 뭐 라인 컨트롤이라든지 아니면 선수들 주위에 사람 체크시키는 거 이런 부분에 좀 신경을 쓸 생각입니다. 어, 우선 저희 이랜드 선수들이 공격진들이 좀 빠르고 카운터 어택에 좀 강한 모습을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조금 많이 신경을 쓰고 준비를 해야 할 것 같고, 어, 그래서 오늘 그 부분으로 맞춰서 준비를 했고, 이제 또 저희는 지금 또 후이즈나 중민이나 재원이 같은 이런 공중볼에 장점이 있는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크로스를 통해서 득점을 한다면 충분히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좀 그런 모습 보면 좀 마음이 좀 많이 아프죠. 팬분들께 너무 죄송한 마음도 크고 사실 드릴 말씀이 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남은 두 경기는 뭐 제가 만약에 뛰게 된다면 뛰는 한 최대한 골 안 먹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모습으로 팬분들께 희망을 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어, 선수단과 어떤 얘기 많이 나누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뭐 이전 경기에 대한 실점에 대한 것들을 선수들한테 어 다시 한번 어 좀 인지시키는 시간을 조금 보냈고요. 어 저희가 결과를 내려면 그런 뭐 우리가 실점을 하지 말아야 되는 상황들이 계속 반복되고 있는데 뭐 하나하나 지금 계속 어 선수들한테 요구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수정이 됐으면 뭐 좋겠습니다.
어, 일단 오랫동안 팀이 이기지 못하니까 당연히 분위기가 좋진 않은 건 사실이지만 또 그래도 믿고 응원해주신 팬분들을 위해서다, 위해서라도 빨리 승리를 할 수 있도록 다들 노력하려고 하는 분위기를 만들고 있습니다. 일단 기회를 잡는다는 것이 정말 힘들다는 것을 한 번 더 깨달았고요. 또 제가 개인적으로 잘해서 이렇게 기회를 잡았다기보다는 옆에서 형들도 많이 도와주시고 해가지고 또 운이 좋게 또 기회를 잡고 경기를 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경기에 들어가게 된다면 정말 헌신하는 마음으로 팀이 꼭 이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저기 팬들 오셔가지고 열심히 응원해 주실 거고.
Ainda temos torcedores, mesmo que perdemos assim.
자, 우리 이제 남의 맨날 우리 저기 뭐야 희생양만 되지 말고 오늘은 우리가 조금 더 즐기는 거를 좀 찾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 알겠지?
설정을 앞으로 해놔가지고 오늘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길 수 있나, 이 한 가지만 딱 생각하고 뛰자.
Ficar firme, só pensar sobre nossa vitória.
누가 들어가든지 간에 전부 다.
Todo mundo não importa outras coisas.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오늘 이기기 위해서 어떻게 할 거냐. 알겠지?
Pensar na vitória.
이게 뭐야?
갑시다! 옆에서, 옆에서 도와주길 바라지 말고 옆에서 도와주려고 하자. 먼저 도와주려고 하자. 가자.
오늘 펼쳐진 전반전 경기는 영 대 영으로 종료되었습니다.
이해됐어? 여기서 끌려 내려와야 되지? 지금 다 위에 숨어갖고 안 내려와 주려는 거야. 압박을 받기 시작하면 다음 단에서 빨리 각 내려와줘서.
힘들어?
아니요.
힘든 게 어딨어. 야, 우리 상대 대응하는 건 지금 수비하고 있어. 열심히 해.
Estamos defendendo bem.
자, 미스도 나지만 계속 메꿔가면서 우리 문전에서 어, 수비하고 측면에서 우리 하는 거 해.
Não está perfeito, mas estamos defendendo.
우리 하는 거는?
Mas quando atacar?
우리 하는 건 안 할 거야?
Nós não vamos atacar.
이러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얘기해봐.
Sem atacar, podemos ganhar?
못 이겨.
Não, nunca.
잘해야 비기는 거야. 우리 비기려고 나왔어?
Só empate, mas não atacar. Mas estamos aqui para empatar?
우리 거 해야지. 용감하게 해야지.
Não, estamos aqui para ganhar.
어? 못 받으면 뛰고, 어, 자꾸 나타나고 우리 했던 거를 해야지.
Corre, aparece, tem que fazer.
그래야 축구를 하지.
Isso é futebol.
겁나?
아니요.
Dá medo?
가보자 가보자. 야, 후반전 더 강해야 돼. 쟤네 더 세게 나온다. 무조건 강해야 돼. 지지 마.
자리에서 일어나 함께 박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기장에 찾아주신 관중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올라가라! 아, 올라가라! 가야 돼!
여러분들의
네, 경남전 이후 수비 안정화를 위해서 불가피하게 조금 변화를 줬는데, 어, 수비하는 거에서, 어, 저희가 이제 상대를 공격하기 위해서 이제 저희가 수비를 하는데 공격 연계 장면들이 주변 것들이 좀 잘 안 나와서 좀 답답한 상황이었고, 어, 뭐 후반 조금 또 우리가 지고 있는 상황에서 공격적으로 하기 위해서 우리 기존에 하던 틀로 살짝 바꿔서 뭐 찬스도 좀 잡기는 했는데 득점을 하지 못해서 너무 아쉽습니다. 뭐 지금 드는 생각은 일 승이 너무너무 힘들고 어려운데, 어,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